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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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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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좋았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이샤투.
도움이 필요한가?
이샤투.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Adun Toridas.
지하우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공격을 시작하자.
카스의 뜻을 받들어.
도움이 필요한가?
카스의 뜻을 받들어.
좋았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이샤투. 가오가라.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Adun Toridas.
카살베 템플라.
좋았어. Adun Toridas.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대의 생각은
전투 준비 완료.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전투가 날 부른다.
제라하.
도움이 필요한가?
연구 완료.
Adun Toridas.
구름에 의한
에라스쿨리오.
카살레 템플라.
우리는 하나다. 내 목숨을 아이어요.
준비가 끝났다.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부른다.
아, 드디어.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
지하우스
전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구름에 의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제라.
아군 전사들이 가스 교전 중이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 구름에 의한
내 목숨을 아이어요.
제라. 제라. 구름에 의한 구름에 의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생각은
명령 대기 중. 내가 돌아왔다. 미소라. 나가술.
제라.
알았다.
제라.
내가 돌아왔다.
구름에 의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의. 부름에 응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지하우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라.
내 목숨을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라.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제라. 부름에 응하라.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제라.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원하는 바를 그리 되리라.
Adun Toridas.
카살베 템플라.
명령 대기 중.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부름에 응하라.
내가 필요한가?
부름에 응하리라. 부름에 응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리라.
명령 대기 중.
원하는 바를
명령 대기 중.
원하는 바를
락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하리라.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내가 필요한가?
길타 그리 되리라.
명령 입력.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필요한가? 이동 중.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돌아왔다.
부름에 응하리라.
내가 돌아왔다. 너가술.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돌아왔다.
길이 정해졌다. 부름에 응하리라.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날 활용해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알았다.
길이 정해졌다. 카사르데 템플라이.
내 목숨을 아유에.
사칼라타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날 활용해라.
그리 되리라.
송신바람. 이소라. 이동 중. 너가술. 실행 중.
내 생각은
알았다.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그리 되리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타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
명령 입력. 락타이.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너가술. 이동 중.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알라소스.
업그레이드 완료.
송신바람.
부름에 응하라.
날 활용해라. 신호수신 이소라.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활용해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명령 입력.
부름에 응하리라.
날 활용해라.
길타 길이 정해졌다.
실행 중.
부름에 응하라.
송신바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제라하.
송신바람.
같은 생각이다.
신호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입력.
제라하.
합체가 완료되었다.
길이 정해졌다.
송신바람.
부름에 응하노라.
칼라소스.
그대의 생각은?
내가 필요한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록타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같은 생각.
이샤마투.
같은 생각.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돌아왔다.
카살베 템플라리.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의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날 활용해라.
그대의 생각은?
송신바람.
부름에 응하노라.
내가 필요한가? 내가 돌아왔다.
부름에 응하노라.
미소라.
이샤마투.
날 활용해라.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가오가.
카살베 템플라리.
나가수라.
부름에 응하노라. 그대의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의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복수를 위하여.
원하는 바를 말하라.
사칼라타스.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제라하.
이샤마투.
제라하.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그대의 생각은?
압도적인 힘으로.
그대의 생각은?
압도적인 힘으로.
그대의 생각은? 제라하.
집중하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부름에 응하라.
집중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압도적인 힘으로.
제라하. 부름에 응하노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도라소카.
같은 생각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이요. 그대의 생각은? 그대의 생각은?
압도적인 힘으로.
제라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노라. 기타. 그리 되리라. 그대의 생각은? 그대의 생각은?
사칼라타스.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기타.
내 생각은
집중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그리 되리라. 카사르네 템플라리. 제라하. 부름에 응하라.
타오른다.
카사르네 템플라리. 같은 생각.
합체가 완료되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집중하라.
내 생각은
내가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돌아왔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타오른다. 기다렸노라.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렸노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부름에 응하라.
힘으로
같은 생각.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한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리 되리라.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한다. 제라. 부름에 응한다. 그리 되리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라. 길이 정해졌다. 길이 정해졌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에라시쿨리오.
내 생각은 히타.
그리 되리라. 좋다. 그리 되리라.
제라.
좋다.
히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기다렸노라.
제라하.
뭔가 뭔가 그리 되리라.
제라하, 그대의 생각은
내 목숨을 아이어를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이다. 네르마.
카살베 템플라리.
Adun Toridas.
카살베 템플라리.
네라시쿨리오. 기다렸노라. 기다렸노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시쿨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네라시쿨리. 내 목숨을 뭔가.
내가 돌아왔다.
그대의 생각은
제라시쿨이다.
내가 돌아왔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라시쿨리오. 뭔가. 내 목숨을 제라시쿨이다. 제라시쿨이다. 전투가 널 부른다. 아둔을 위하여. 제라시쿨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날 환영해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나가술.
뭔가. 아둔을 위하여.
그대의 생각은
네라시쿨리오. 네르마. 뭔가.
푸르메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카살베 템플라리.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그리 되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